자, 7번. 일정한 온도 압력에서 실린더에 이게 14g이 들어있대요. X2 C2H4 일 것 같죠? C2H4라면 24에다 8이 28g이 1몰이죠? 아무래도 이게 2분의 1몰이란 소리일 것 같고, 그 다음에 XG를 넣었는데 반응을 하는 건 아니네요. 반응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XG는 V이고 XG가 7g이 V리터, YG는 9g을 넣었는데 2V라는 거죠. 9g이. 마치 무슨 문제랑 똑같아요? 아까 봤던 이 3번 문제랑 비슷하네요. 질량하고 부피가 나왔죠. 여기서도 질량하고 부피가 나오네요. 질량하고 부피가 나왔습니다. 어이구. 자, 줄어들고 옆으로 살짝 오고, 다시 X2, Y4의 질량은 14고 2V리터. 그 다음에 일단은 XG를 먼저 봅시다. XG는 7g이고 V죠. V. 2V에다가 추가로 넣었더니 3V가 됐으니까 V죠. 그러면은 질량 몰이면, 자, 분자량은 몰분의 질량이니까 2분의 1. 얘도 몰분의 질량이니까 아니구나, 7이구나. 7이고 이것도 7이죠. 분자량이 같네요. 자, 니은 원자량비는 X 대 G가 3대 4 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X2, Y4랑 XG가 같으면 없어지면 XY4가 G라는 거죠. 그리고 자, Y2G는 2V인데 9g이죠. 2V인데 9g이고 그럼 분자량이 2분의 9라는 소리고, 그렇다면 다시 이거를 분자량을 바꿔주면 얘는 14고 14고 얘가 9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계산을 굳이 해주면 x2 y4가 14, 그러면 xy2는 7이 되고 xz는 14가 되고 그 다음에 y2z는 9가 되죠. 이렇게 했으니까 연립방정식으로 하면 x 더하기 2y가 7이고 x 더하기 z가 14고 2yz가 9가 되니까 z가 되니까 자, 계산해주면 자, 싹 다 더하면 2x 더하기 2 x 더하기 4y 더하기 2z가 얼마가 되죠? 30이 되죠. 30이 되고 x 더하기 2y 더하기 z는 15가 되죠. 그래서 z는 8이 되고 x는 6이 되니까 6대 8이어서 3대 4가 됩니다. 자, 마지막 1g이 들어있는 y 원자 수 B라고 했죠. 1g이 들어있는 y 원자 수 B니까 자, 개수 B는 다 몰로 바꾸라고 했죠. x2y랑 얘는 분자량 14고 y2z는 9였으니까 하하, 분자량분의 질량 곱하기 y는 여기엔 4개가 있고 여긴 4개가 있고 그 다음에 분자량분의 질량이고 여기는 2개가 있죠. 이 몇 대 몇이냐라는 건데 없어지면 7분의 1 아니구나, 7분의 2 대 9분의 2가 되니까 이거는 9대 7이 돼서 디귿도 맞네요. 정답은 5번.